한가인 씨가 연우의 모습을 살짝 내려놓고 엄태웅 씨의 첫사랑으로 변신했습니다. 영화 건축학개론 소식인데요. 특별 시사회 현장에서 해를 품은 달 팀이 뭉쳤다고 하네요. 이훤, 김수현 씨부터 어린 이훤, 여진구 군까지 그 현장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첫사랑을 찾아 나선 한가인을 응원하기 위해 해를 품은 달 팀이 뭉쳤습니다. 여기는 첫사랑의 아이콘 한가인이 오랜만에 영화로 복귀한 건축학개론의 특별 시사회 현장. 아이돌 스타부터 해품달 스타까지 모두 건축학개론 응원에 나섰는데요. 가장 먼저 모습을 보인 스타는 수지의 영화 데뷔를 응원하기 위해 극장을 찾은 트랙스의 정모와 에프엑스의 엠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랙스의 정모입니다.
네.
건축학개론 굉장히 아름다운 사랑 얘기라고 듣고 왔고요. 네, 정말 재밌게 영화 잘 감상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지 영원 하겠습니다. <laughs> 수지 파이팅!
건축학개론 화이팅!
귀여움하면 빠질 수 없는 스타죠. 해품달 팀 중 가장 먼저 극장을 찾은 남보라는 특유의 깜찍함으로 눈길을 끌었고요.
오늘 가인 언니 초대로 왔고요. 가인 언니가 한 영화도 대박났으면 좋겠습니다. 가인 언니 화이팅! 건축학개론 화이팅입니다. 대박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수지의 연기 데뷔 동기 박진영은 특유의 화려함으로 시선을 집중시켰는데요.
제 연기 데뷔 동기 수지양 저랑 같은 드라마로 데뷔했었는데 올해 또 둘이 같이 영화로 데뷔하게 됐어요. 그래서 또 우리 수지양의 멋진 열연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박진영의 뒤를 이어 원더걸스의 선예와 혜림, 예은과 유빈이 팀을 나눠 포토월에 섰는데요. 시크한 매력의 선예, 혜림, 화사한 봄처녀 같은 예은, 유빈의 모습이 같은 원더걸스임에도 불구하고 사뭇 다른 느낌이죠.
네, 안녕하세요. 원더걸스 선예 혜림입니다. 네, 오늘 저희 수지 양 초대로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또 우리 수지 양의 첫 영화인 만큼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요.
오늘 수지가 초대해서 왔는데 또 너무 영화 기대되고요. 또 수지 첫 영화라서 정말 잘 찍었으리라 믿고요. 오늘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
엄태웅의 예능 친구들 1박 2일의 성시경, 이수근, 김종민이 팬들의 환호 속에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예, 그때 특수본 이후로 또 두 번째 왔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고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네.
너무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대박 나죠. 저는 엄태웅 씨 보러 온 게 아니라 수지양 보러 온 거거든요. 예, 개인적으로 예, 이번 영화 잘 될 것 같고요.
<laughs> 저도요.
화이팅 한번 외쳐주죠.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청춘 불패2에서 수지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지현우와 시스타의 보라도 잊지 않고 수지 응원에 나섰고요. 시라노 연애조작단의 박신혜 역시 엄태웅을 응원했는데요.
저 태웅 오빠 응원하러 왔고요. 건축학개론 대박 났으면 좋겠고 보시는 분들마다 첫사랑 추억 가득 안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건축학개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시라노 연애조작단의 또 다른 파트너 이민정도 한달음에 극장을 찾아 엄태웅의 새로운 영화 대박을 기원했습니다.
아, 네, 저 엄태웅 오빠 때문에 보러 왔는데요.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그리고 또 한가인 씨도 또 수지 씨도 이재훈 씨도 너무 기대되네요. 재밌게 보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이어 해를 지키다 달마저 품어버린 구름, 해를 품은 달의 운검 송재림이 포토월에 섰는데요. 아직은 많은 카메라 앞이 어색한 듯 보이죠.
네, 오늘 함께 촬영을 했던 가인 선배가 출연을 해서 오게 됐고요. 영화는 아까 영상을 잠깐 봤는데 굉장히 아름답게 그려진 것 같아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건축학개론 화이팅!
월을 지키는 눈꽃 윤승아도 한가인을 응원하기 위해 한달음에 극장을 찾았는데요. 검은색 미니 원피스 차림이 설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매력을 풍겼습니다.
오늘 가인 언니 소개로 왔고요. 저희 해품달이 이번 주에 마지막이어서 모두 팀들이 다 올 것 같은데요. 영화 예고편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기대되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월가인 가는 곳에 이 남자가 없다면 섭섭하겠죠. 극장이 떠나가라 퍼지는 팬들의 함성 속에 아리를 부르는 남자 김수현이 등장했는데요. 뿔테 안경에 품이 큰 재킷마저도 시선을 단숨에 빼앗을 만큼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네, 오늘 건축학개론 이제 저와 함께한 두 여배우분들과 두 여배우분들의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자리하게 됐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네, 건축학개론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연우를 향한 대가 없는 사랑의 주인공 양명역의 정일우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정일우는 블랙 더블 버튼 코트에 스니커즈를 매치해 양명과는 또 다른 캐주얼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네, 오늘 가인이 누나 때문에 왔고요. 저희 해품달 팀 때문에 응원하러 왔습니다. 영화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월가인 가는 곳에 김수헌이 있다면 Han GA in 가는 곳엔 당연히 이 남자가 있어야 하겠죠. 바로 연정훈인데요. 오랜만에 영화에 출연한 아내 한가인을 위해 영화 홍보를 자청하고 나섰습니다.
아, 어떤 분 소개요? 아, 엄태웅 씨 소개로 왔고요. 네, 아, 네, 저희 오랜만에 저희 와이프가 영화를 하게 됐는데, 네, 응원차 왔습니다. 네, 아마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축학개론 화이팅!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JYP와 YG의 만남은 건축학개론 시사회 현장에서도 이어졌는데요. 잠시 자리를 비운 수지를 대신해 세븐이 미스에이 멤버들과 함께 응원에 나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늘 여기 수지 씨가 안 계셔가지고 제가 대신 왔습니다. 네.
스키니한 블랙이 돋보이는 이보영의 모습도 볼 수 있었고요.
네, 오늘 엄태웅 선배님 초대로 왔고요. 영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기대되니까요. 화이팅! 재밌게 볼게요.
이훤아리의 또 다른 주인공, 호가 오빠라는 대세 아역 배우 여진구도 함께해 팬들의 환호를 받았는데요. 백팩을 메고 카메라를 향해 V를 하는 여진구의 모습이란 누나들이 왜 이 소년에게 앓게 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오늘 한가인 누나 초대해 주셔서 왔고요. 네, 지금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축학개론 화이팅!
여진구 가는 길에 김유정이 없다면 이것 또한 섭섭할 일. 웨이브진 단발머리에 핑크색 백을 맨 김유정의 모습은 사랑스러움 그 자체였는데요.
네, 저는 가인이 언니 초대로 왔고요. 오늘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아, 방금 진구 오빠가 서고 갔는데 반응이 진구 오빠 더 좋네요. <laughs> 잘 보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마지막으로 극장을 찾은 해품달의 주인공은 어린 양명을 연기한 이민호입니다. 이날은 새 드라마 옥탑방 왕세자 덕에 긴 머리를 올려 묶고 나타났는데요.
네, 저는 오늘 이제 같이 해품달 촬영을 했던 한가인 누님의 초대를 받고 왔는데요. 지금 제 꼴이 이제 새 드라마 촬영 바로 마치고 오느라 <laughs> 꼴이 이런데 영화 재미있게 보고 가겠습니다. 네, 건축학개론 화이팅!
국민 드라마 해를 품은 달이 함께 응원한 영화 건축학개론. 첫사랑의 아이콘 한가인이 해품달에 이어 다시 한번 첫사랑으로 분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엄태웅, 한가인 주연의 건축학개론은 오는 22일 개봉 예정입니다.
기억 안 나?